안녕하십니까. 서울과 지근거리에 북한강을 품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에 위치한 당신의 전원생활을 응원하는 유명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조용하고 한적한 교외 마을의 양서면 부용리 전원주택을 찾아왔습니다. 양서면 부용리에 위치한 대지 299평, 건물 63평 크기의 본주택은 자연과 맞닿은 곳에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선사하는 주거 공간으로 가족을 위한 안락하고 여유로운 보금자리를 제공합니다. 자연은 늘 우리에게 최고의 인테리어를 선사합니다. 경사진 지형을 그대로 활용한 자연스러운 정원이 돋보이는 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침실 4개와 거실 하나, 주방, 욕실 2개로 구성되었으며 2007년 준공으로 일반 철골 구조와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되었습니다. 채광 좋은 남서향으로 마을을 내려다보는 전망입니다. 연식이 좀 있는 집이라 땅값으로만 계산하여 주위에 있는 집보다는 현저하게 저렴하게 매매 가격이 협의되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리모델링을 통해 감각적인 공간 재설계로 멋지게 만들어 주실 분께 적극 추천드리는 집이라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 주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본 주택은 대지 299평, 주택 48평, 주차박스 14.5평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주택은 일반 철골조를 사용하고 주차박스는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되었으며 난방은 심야 전기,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층은 36평으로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테라스와 높은 층고의 거실과 주방, 2개의 침실, 욕실 1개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현 주택은 1층에만 침실이 2개이며 이는 타 주택에 비해 크나큰 장점이라 하겠습니다.
2층은 13평으로 방 2개, 욕실 1개로 구성되었습니다. 서울에 사업장이 있으시고 사업이 더욱 바빠지면서 출퇴근이 빠듯한 관계로 전원 생활을 지속함에 무리가 있어 사업장과 가까운 곳으로 옮기고자 고민 끝에 본 주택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아쉬웠던 전원 생활이었지만 훗날을 기약하며 새로운 주인을 기다립니다. 진정한 반려주택으로 거듭나는 여정에 함께 해주실 분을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애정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본주택은 서울 강일 기준으로 약 20분에서 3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본주택이 위치한 양서면 부용리는 제2순환 고속도로를 타고 두물머리 IC 쪽으로 오시거나 경의중앙선 양수역에서 내려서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중교통에서 주택까지는 약 700m 거리에 해당됩니다. 본주택은 양수역에서 차량 5분 거리에 위치한 양서면 부용리 주택으로 토지 299평, 건물 62평으로 일반 철골조와 철근 콘크리트로 2007년에 건축된 주택입니다. 최초 가격 7억 5천에서 최근 매도자의 현 상황을 반영하여 6억 5천으로 급매 가격으로 진행 중입니다. 가격 또한 시세 대비하여 좋은 가격이라 생각되오니 내가 찾는 집이다 생각되시면 빠른 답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과감하게 용기 내어 시작해봐도 좋을 집이라 감히 말씀드립니다. 조금만 더 용기를 발휘하신다면 인생의 후반전에 기막힌 하이라이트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집과 땅들을 많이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은 예비 고객님의 행복한 전원 생활을 열망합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에 오시는 길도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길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